아시아 피트니스 어워즈 올해의 지도자상 수상자는 허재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허재우님은 2018년 올해 수많은 선수를 배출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어떤 내용에 대해서 한번 주제를 다뤄볼 거죠?
스쿼트 할 때 신으면 좋은 운동화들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영상 같은 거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너무너무 많이 적어주셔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쿼트에 적합한 신발들을 이제 앞에 좀 놓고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우선적으로 가장 일반적인 운동화 두 켤레,
단화.
그 다음에 조금 전문가 쪽으로 이제 간다면은 이런 신발이 있지 않나 해서 준비를 좀 해봤고요. 우선 저희가 운동화부터 좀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대부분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분들 운동하실 때 이런 운동화들 많이 신으실 거예요. 근데 제일 좋지 않은 예, 이렇게 에어가 있는 운동화들은 스쿼트 할 때 정말 좋지 않아요. 다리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이렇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계속 이동을 하기 때문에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화를 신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런 이제 밑창이 딱딱한 형태의 신발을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고립을 할 수 있는 요건 중에 하나가 발바닥에 전체에 어떤 밀착하는 접지력이라고 제가 전에 설명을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한번 확인을 해보신다면은 고립을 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런 밑창이 딱딱한 형태의 운동화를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발은 적합하다?
적합하지 않다. <laughs>
자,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저희가 비교해 볼 신발은 단화. 이런 이제 단화의 형태가 어떻게 보면은 일반 분들 입장에서 가장 쉽게 준비할 수 있는 신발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렴하고.
저렴한 게 포인트죠. 그래서 운동을 딱 큰맘 먹고 하시려고 하는데, 내가 그럼 신발을 새로 사야 되나 해가지고 비싼 에어 달린, 그런 이제 점프맨 그려져 있는 그런 신발을 살 필요가 없고, 이런 신발, 그죠?
이건 근데 너무 고가의 상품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이거 저희 베트남 여행 갔을 때, 그래서 이제 저는 다리 운동할 때 항상 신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시중에 구할 수 있는 반스나 컨버스 같은 거 있죠.
슈퍼스타.
요런 슈퍼스타, 요런 이제 단화 형태의 신발도 제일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신발은 웨이트 트레이닝에 조금 전문화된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이게 뭐죠?
역도화입니다. 역도화.
역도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역도화를 신고 스쿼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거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신발은 아니에요.
세모.
세모. 왜냐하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뒤꿈치가 이렇게 좀 높이 올라와 있죠, 창이. 그래서 무게중심이 뒤꿈치가 들림으로써 앞으로 쏠리는 현상을 이제 갖게 돼요. 그래서 역도하시는 분들이 무게중심을 앞에 두고 리프팅을 하기 위해, 그죠? 이 바벨을 리프팅하기 위해 신는 신발이라 보시면 되고, 그래서 웨이트 하실 때는 역도화라고 불리는 이 신발은 어떤 분들이 조금 신어주는 게 좋을까요?
이 역도화는 재우쌤이 설명해 주셨듯이 아킬레스건이 좀 짧으신 분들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딱 쪼그려 앉아있을 때 뒤꿈치가 이렇게 뿅 뜨시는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스쿼트 하실 때도 대부분 2.5kg짜리 원판이나 5kg짜리 원판을 뒤꿈치에다가 대고 이렇게 스쿼트를 하실 텐데, 그런 분들은 차라리 그럴 필요 없이 이 역도화를 신고 하시는 게 차라리 훨씬 더 효율적이실 거예요.
덧붙여 설명드리자면은 발목이라든가 무릎의 가동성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역도화로 인해 무게중심이 더 앞으로 쏠리는 현상을 유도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라면은 역도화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그냥 단화 형태의 밑창이 딱딱한 일자로 된 신발을 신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한 신발을 이제 고안해서 만든 신발이 바로 요 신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밑창이 일자예요, 일자. 그렇죠? 어떠한 굴곡도 있지 않고 고무 재질로 해서 딱 접지가 되게끔, 어떠한 바닥에도 미끌리지 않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신발을 신고 스쿼트를 합니다. 보시다시피 발목도 이제 앞으로 잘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고요. 요 신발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국내에서 판매하는 곳에서 여자 사이즈는 없기 때문에 남자분들 중에 혹시 내가 스쿼트를 위해 신발을 사려고 고려 중이시다 하시면은 요러한 형태의 좀 신발을 알아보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편하대요.
진짜 좋아요. 저희가 스쿼트에 이제 적합한 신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가장 좋은 거는 밑창이 딱딱한 형태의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로 사용하셔서 안전하고 안전하고. 자, 다시. 자, 따라서 저희가 오늘은 스쿼트에 적합한 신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가 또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아, 안 나잖아.